<clears throat> 여러분 안녕하세요. 쌤서희TV 최서희입니다. 저 오늘은 우리 학생들이 많이 하는 고민 있죠. 시간 단축 방법인데요. 학교에서 상담을 하다 보면 선생님 저 시간이 없어가지고 마지막 한 세트 그냥 찍었어요. 선생님 우리 국어 문제 풀 때 빨리 푸는 방법 뭐가 있을까요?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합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시간 압박을 받으면서 평상시에 기출 분석하는 것은 불가능하고요. 그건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자, 만약에 내가 고삼 하반기다, 지금이 고삼 뭐 여름 이후다라고 한다면 그때부터는 시간 운용을 좀 공부를 해야 돼요. 계획을 세워서 나만의 방식을 터득해야 됩니다. 어, 문학을 먼저 해서 여기서 시간을 어떻게 줄이고 이런 계획이 전략적으로 필요한 시기가 있기는 합니다만 그 이전이라면 특히나 고일, 고이 학생 그리고 고삼 학생이라도 전반부 학습을 할 때는요. 여러분 시간은 시간이지만 시간을 좀 더 들여서라도 이 지문을 온전히 독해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여기까지는 이해됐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간 단축 방법이 있거든요. 그건 뭐냐? 우리가 여러분 일상 한번 돌아봐봐. 온전한 텍스트를 읽는 시간이 얼마나 돼요? 없습니다. 거의 대부분 학생들이요, 너무 바쁘게 살기 때문에 단편적으로 끊어진 글, 그것도요 에이포 기준으로 반바닥 정도, 반 페이지 정도 되는 그 분량 읽는 것이 고작이야. 또는요 교과서도요 뭐 몇 페이지 정도. 맞지? 그래서 온전하게 처음부터 끝, 끝까지 어떤 통글을 읽는다라고 하는 경험이 까마득할 것 같아요. 그런데 실제로 글 읽기의 속도는요, 이렇게 온전한 지문을 쭉쭉쭉쭉쭉쭉 읽어가는 과정에서 늘고요. 그리고 읽어가는 과정에서 내 머릿속에 그 의미 관계를 떠올리고 상상을 덧붙여서 장면을 떠올릴 수 있는 거, 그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그거는 기출분석을 막 시간 타이머 재고하는 걸로 어, 해결될 문제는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제안을 합니다. 어, 이번 겨울방학 중에 이 영상을 본다면 겨울방학 안에 도전해 보시고요. 난 학기가 시작했어 라고 해도 괜찮아요. 자, 하루에 삼십 분이라도 자투리 시간을 내서요. 어떻게 이 소설책을 좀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소설책은요, 그 안에 맥락 파악해야 되고요. 인물 파악해야 되고요. 읽으면서 자연스럽게 그 앞에 사건과 뒤에 사건을 연결시킬 수 있는 사고의 스크래치를 내야 되거든요. 자, 그렇다면 정말 지루하지 않게 의미 있는 소설을 쭉 읽어가는 것만으로도 여러분 이거요, 한 다섯 권만 읽잖아? 그러면 텍스트를 만났을 때 지문 읽기 속도가요, 확 늘어나요. 근데 대부분 학생들이 시간 아깝다고 생각하고 그거 안 합니다. 근데 저 믿고요, 한 번만 해보세요.
단편적인 글 말고 이렇게 장편이나 혹은 단편이라고 하더라도 같은 작가의 단편을 이렇게 엮어놓은 그런 소설책을 정해서 읽는 거 추천합니다. 제가 여기까지만 말하고 딱 마무리를 지으려고 했는데 또 여러분의 목소리가 막 들리더라고요. 선생님 추천해 주시면 안 될까요? 어떤 책을 골라서 읽으면 좋을까요? 제가 소설을 안 읽은 지 너무 오래돼서요. 그래서 제가 다섯 권을 읽으라고 했는데요. 그 중에 세 권 정도를 먼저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은 첫 번째 장편 소설. 꽤 두껍죠? 자, 새의 선물이라는 은희경 작가의 너무너무 유명한 작품이고, 이거는 뭐 과거에 삼 학년 학력평가에도 출제가 된 적이 있었고요. 그리고 어, 연계 교재에도 출제가 된 적이 있었거든요. 자, 이 장편 여러분 성장소설이라서 공감 많이 하면서 재미있게 후루룩 읽힐 겁니다. 자, 요거 추천드리고요. 또 원미동 사람들 많이 들어봤죠. 우리 교과서에도 양기자의 작품들은 꽤 많이 소개가 되고 이 안에 양기자의 여러 작품들이 들어가 있거든요. 자, 이 소설집 저는 추천드립니다. 자, 이것도요. 어, 문학적으로 좀 가치 있는 내용들 혹은 유명한 작품들이 중간중간 들어가 있어서 여러분이 아마도 친숙하게 생각하면서 후루룩 읽어내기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 제가 너무 사랑하는 작가인데요. 황순원 작가의 작품들을 모아놓은 책이 여러 권 나와요. 꼭 꼭 이 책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그래서 황순원의 작품집 같은 경우는 또 연계교재에서 해마다 빠지지 않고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요런 작품들, 작품집을 사서 읽어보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 외에 나머지 두 권은요, 학교에서 필독서로 정해주거나 또는 고삼 학생들이라면 이번 수능 특강이나 수능 완성에 수록되어 있는 작품집을 고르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요, 최소 다섯 권을 내가 의미를 생각하면서 후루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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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거리 파악하면서 읽어냈잖아? 그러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어, 글 읽는 속도가 빨라지는 거 확실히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제가 정말 증명해 드릴게요. 여러분 믿고 한 번만 해보세요. 여기까지 해소가 됐나요? 네, 글을 빨리 읽는 방법은요, 글을 진짜 내가 내 힘으로 읽어내는 게 필요하고, 이렇게 장편 소설들 또는 단편 소설, 중편 소설들을 읽어보는 것에서부터 단련시켜 나갈 수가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짠! 자, 오늘은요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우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요 수능 국어로 가는 일 등급의 지름길을 활짝 열어드립니다. 더 좋은 강의로 만날게요. 안녕!